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이성은 목사입니다. 이제 주변을 보면 제법 가을에 물이 들여져 가는 것 같지요. 가을이 깊어져 가는 것 같아요. 잠시 후면 또 추석도 다가오고 하니까 가을은 점점 더 깊어져 가는 것 같은데 우리의 마음도 주님의 마음으로 좀 물들여져 가나? 조금 진하게 채색되어 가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 어떠신가요? 그래도 뜨아가 있어서 저는 뜨아를 준비하느라고 말씀 계속 보게 되고 억지로라도요. 의무감으로라도요. 아무래도 말씀이 조금 제 마음속에 젖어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러하시리라 믿으면서 뜨아 27번째 시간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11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바벨탑 내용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1985년도에 우리나라에 63빌딩이 세워졌거든요. 그때 제가 다녔던 교회 집사님이 하셨던 말씀이 기억이 나요. 우리나라에 바벨탑이 세워진다는 거예요. 아, 어쩌냐. 바벨탑이 세워지는데 막 걱정하셨던 거 기억나거든요. 그리고 한 30년쯤 지난 거죠. 잠실에 롯데타워가 세워지잖아요. 롯데타워는 무려 123층. 어마어마한 높이잖아요. 이 롯데타워가 세워질 당시에도 여기저기에 이 바벨탑 이야기가 참 많이 나왔거든요. 우리나라에 바벨탑 세워졌다. 저게 무너져야 되는데, 저게 다 지워지면 안 되는데 큰일 났다는 이야기죠. 오늘 본문이 바벨탑 이야기인데요. 앞서서 노아의 대홍수 사건, 노아의 방주 대홍수 사건이 있었어요. 삶의 터전이 완전히 물에 잠기고 어느 생명도 방주 밖에 있던 생명은 생존 부지하기가 어려웠어요. 다 죽었어요. 다 쓸어 내려갔죠. 그러면 무언가 새로워지고 바뀌어져야 되는데 인간이 바꾸지를 않아요. 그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기를 바꿔가기가, 자기의 그 가던 길을 멈추고 돌아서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런데 자기도 모르게 자기의 마음이 바뀌어지고요. 자기도 모르게 자기의 마음의 변화가 오고요. 뭔가 작은 것이라도 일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떠올라서 그것을 실천해보고 적용해 보려고 한다면 여러분 진짜 기뻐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고 계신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누군가가 당신 이전보다 표정이 아주 밝아졌어요. 당신의 공기가 달라졌어요. 당신의 에너지가 완전히 달라진 것 같은데요. 뭔가 생기가 넘쳐요. 에너지가 보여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신다면 여러분 정말 기뻐하시고 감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신, 바로 성령이 운행하고 계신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여러분, 이제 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느니 기도했더니 뭐 하나님의 소리가 들렸느니 필요 없다, 이런 얘기 정말 말 안 되는 이야기다라고 말씀드리는지 아시겠는지요? 여러분, 왜 그런 말이 필요해요? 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기도했더니 뭔가가 보였다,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다, 오늘은 기도했더니 이런 음성이 들리더라. 왜 이런 말을 해야 해요? 왜 하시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잖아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오늘을 살아보려고 애를 쓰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살아보니까 내 삶에 어떤 변화가 오는지 내가 경험하지요. 그러면 내 표정이 달라지고 나에게서 뿜어내는 에너지가 달라지고 이전과 다르게 행복한 마음이 찾아오고 불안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편안해지고 편안해진다는 게 아니라 평안해지고요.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은 찾아오지만 뭐가 생기는 거예요? 이겨낼 힘이 생기고 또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함께 기도하면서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생기고, 이렇게 믿음의 사람들이 연결되고 이어지는 거, 그리고 내 삶에 변화가 생기는 거, 없던 평안이 오는 거, 누리지 못하고 느끼지 못했던 행복감이 오는 거, 여러분 이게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은혜지요. 이게 은혜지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지요. 돈을 주고 내 표정을 어떻게 바꾸겠습니까? 돈을 주고 내 마음에 없던 평안이 어떻게 오겠습니까? 아무리 수억 수천만 원 들여도 내 마음의 행복감, 내 마음의 평안함, 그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만이 그 행복과 평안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저는 두 가지를 살펴보고 싶어요. 하나는 오늘 본문에 두 부류의 사람들이 나오거든요. 한 부류의 사람. 어떤 사람이냐면 먼저 도시를 지금 건설하고 있잖아요. 성읍과 탑을 만들자. 성읍과 탑, 도시를 만들자는 <clears throat> 이야기거든요. 도시를 건설하는 데 있어서 막강한 힘을 가지고 행사하는 사람들 한 부류, 또 그 반대의 한 부류. 요 두 가지를 저는 보고 싶은 거예요. 첫 번째는 도시 건설에 있어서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그 힘을 행사하는 부류예요. 3절에 보면 벽돌을 만들었다고 나오거든요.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벽돌. 여러분, 벽돌이라는 것은 규격화된 건축 재료예요. 그럼 벽돌 전에는 뭐가 있었을까요? 그렇죠. 돌이죠. 돌. 여러분, 돌을 이렇게 쌓아 올려서 높이, 어느 정도 높이 갈 수 있을까요? 그렇게 높이 가지 못할 것 같지요. 그러나 벽돌은 어떠세요? 게다가 그 벽돌과 벽돌 사이에 역청을 바르잖아요. 접착제를 붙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얼마나 높고 견고한 건물이 세워질 수 있을까? 상당히 높고 튼튼하고 견고한 건물이 세워질 수 있겠죠. 그러니 이 높고 거대한 건물이 세워진다고 생각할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동원이 되었을까 싶은 거예요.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필요했고 많은 사람들이 동원되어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뭐가 필요했을까요? 그 일을 할 수 있는 노예가 필요했던 거예요. 많은 전쟁들을 통해서 노예를 끌고 와서 이 탑과 성읍을 세우는 도시 건설에 많이 동원되었을 거라는 거예요.
상당한 강도의 억압과 착취 그리고 폭력이 있었겠다는 합리적인 예상이 드는 거예요. 이 바벨탑과 관련해서요. 도시 건설에 막강한 힘을 가지고 누군가를 착취하고 억압하는 그 부류의 한 사람들이 있었겠다는 거죠. 출애굽기의 5장을 가보면 모세가 바로에게 가서 내 백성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달라고 요구하잖아요. 우리가 제사를 드려야 한다. 그러니 우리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달라. 그럴 때 바로가 뭐라고 해요? 너희가 일이 적으니까 지금 이 말을 하는구나. 힘이 남아돌아서 엉뚱한 이야기 하지. 그러면서 출애굽기 5장 6절에서 9절에 보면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새번역 성경인데요. 바로는 그날로 이스라엘 백성을 부리는 강제노동 감독관들과 작업 반장들에게 명령하였다. 너희는 벽돌을 만드는 데 쓰는 짚을 더 이상 이전처럼 저 백성에게 대주지 말아라. 그들이 직접 가서 짚을 모아오게 하여라. 그러나 벽돌 생산량은 이전과 같게 하여라. 만들어내는 벽돌의 수가 줄어들어서는 안 된다. 그들이 게을러서 그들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러 가게 해달라고 지금 떠든다. 그들에게는 더 힘겨운 일을 시키고 그 일만 하게 하여서 허튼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못하게 하여라. 지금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지금 먹고 힘이 남아돌아서 저짓한다. 보내달라고 이야기하는구나. 너희가 지금 정신 못 차리지? 이거예요. 성경에서 벽돌이 사용되어졌다 할 때는 우리가 빨리 생각해야 되는 것이 있어요. 반드시 지배자의 구조, 피지배자의 구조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힘의 구조가 행사된다는 거죠. 지금 바벨탑의 건설 현장도 동일한 거예요. 힘의 구조가 형성되고 있는데 지배자, 그죠? 억압하고 착취하고 폭력을 행사하는 지배자 그룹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들은 홍수 이후에도 그들의 강함과 그들의 교만한 욕망을 포기하지 않아요. 물러서지 않아요. 그리고 여전히 약한 이들을 착취하고 억압하고 폭력을 행사해요. 그들이 무엇을 하고자 했는가? 11장 4절에 자기의 이름을 내도록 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기의 이름을 낸다? 자기의 이름을 문 삼아서 그 문에 다른 이들을 어떻게 해요? 굽신굽신 되게 했다는 말과 동일하거든요.
자기들의 그 강력한 힘 앞에, 그 절대 권력, 그 이름 앞에 다른 이들을 어떻게 하게 했다고요? 눈치 보면서 자기들이 던져주는 그 떡 조각 하나 붙들고 굽신굽신대게 했다는 거예요. 더 잔인하고 악랄한 지배 방식을 써가면서 약한 자들 위해 군림하고 힘없는 자들의 피를 빨아 자신들의 배를 불린 것이죠. 이것이 바벨탑 건설 현장의 도시 국가들 그 사이에 벌어진 모습이에요. 이것이 창세기 11장에만 나오는 바벨탑 현장에만 나오는 일일까요? 우리 사회 별반 다르지 않지 않습니까? 가졌냐 가지지 못했냐, 배웠냐 배우지 못했냐, 남자냐 여자냐, 희냐 검으냐, 젊으냐 아니냐, 곳곳에 우리 사회 곳곳에 사람을 지배하는 욕망들로 불태워가고 있다는 거죠. 조금이라도 그것을 행사해서 누군가를 누르려는 모습이 우리 속에, 우리 사회 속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죄, 그럴 때 바로 이런 자의 죄를 하나님은 고발하시는 거예요. 자신의 우월함을 내세워서 다른 사람을 압박하려고 하는 교만. 하나님은 교만을 가장 싫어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중에 가장 1순위, 바로 이런 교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자기 우월감을 이미 가인에게서 살펴보았잖아요. 여러분, 내가 누구냐 할 때 여러분 누구세요? 여러분 누구십니까? 저와 여러분은 누구지요? 그 어떤 설명 앞에 우리가 누구냐라는 질문에 답해야 될 게 있어요. 내가 누구냐? 나는 하나님께로 지음받은 존재이다. 하나님께로 지음받은 존재가 바로 나이다. 그러면 나의 유한성을 인정할 수밖에 없잖아요. 내가 무한한 존재가 아니에요. 내가 누구 위에 군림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내가 누구에게 힘을 행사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내가 누구를 굽신굽신 되게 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난 누구라고요? 하나님께로 지음받은 존재. 감히 하나님 앞에서 지음받은 존재들을 내가 함부로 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들이 결국 그렇게 높이 올라가서 올라가서 하늘 끝까지 닿겠다고 했던 그 탑, 그 바벨탑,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냐면 오늘 본문 5절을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여러분 주의해서 들어보세요. 내려오셨더라.
이거 얼마나 코미디예요. 그들은 지금 하나님께 저 하늘에까지 닿자 홍수로 우리를 쓸어버린다 하더라도 홍수 따위에 우리는 밀리지 않아 이제. 그리고 그들은 힘을 모아서 한 언어를 가지고 막강한 힘을 행사하면서 누군가를 노예 삼아서 명령하고 지시하고 군림하면서 차곡차곡 벽돌을 쌓아서 역청을 바르고 또 쌓고 쌓아서 하늘까지 닿자 하고 지금 쌓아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작 하나님은 어떠셨다고요? 좀 내려가 보자 하셨다는 거예요. 그거 구경하러 그 모습 보러 내가 좀 한번 내려가 봐야 되겠다 했다는 거예요. 이게 인간의 현주소예요. 이게 인간의 현실이에요. 인간은 지음받은 존재요, 유한한 존재예요. 무엇을 감히 하나님 앞에서 행사할 수 있겠냐 말이죠. 잘났으면 얼마나 잘났게요. 알면 얼마나 알게요. 가졌으면 얼마나 가졌게요. 뛰어나면 얼마나 뛰어나게요. 하나님은 자신을 망각하고 덤벼드는 그들을 그대로 두고 보지 않으셨어요. 어떻게 해요? 그들의 힘의 원천으로 삼고 있던 이 하나된 언어를 어떻게 해요? 흩어버리셨어요. 그들을 소통하게 했던 그 힘을 흩어버리신 거예요. 더 이상 그들이 지독한 집단 이기주의로 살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바벨탑으로 결집될 수 있도록 버려두지 않으셨어요. 다 흩어버리셨어요. 이것이 바벨탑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 바벨탑에서 얻는 메시지 첫 번째라면 저는 한 가지를 더 보고 싶은 거죠. 뭘 보고 싶냐면 여러분 보세요. 지배하는 부류가 있어요. 군림하는 부류, 사람을 억누르는 부류, 사람을 착취하는 부류. 그 지배자의 부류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반대의 부류가 있잖아요. 어떤 부류예요? 착취당하는 부류, 지배당하는 부류. 저는 이 부류도 감추어져 있지만 보고 싶은 거죠. 아마 이들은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까요? 아유, 뭐 타고난 팔자가 이런데 어떡해. 별 수 없어. 내가 그걸 어떻게 바꾸겠어. 내가 이렇게 타고났는 걸. 내 팔자가 그런 걸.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거지 뭐. 그냥 이렇게 살다가 죽는 거지 뭐. 인생 뭐 별거 있겠어. 난 뭐 이렇게 그냥 살아도 괜찮아. 난 괜찮아. 난 뭐 지금까지도 이렇게 살아왔고 앞으로도 이렇게 살아가도 괜찮아. 이게 내 팔자려니 생각하지 뭐. 주어진 상황과 현실에 자포자기하는 사람. 자기를 비하하는 사람 말이에요. 저는 이걸 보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은 이건 역시도 지배하는 자들의 우월성에 담긴 교만과 동일하게 죄로 보는 거예요. 20세기를 대표하는 신학자로 칼 바르트가 꼽히는데요. 이 칼 바르트가 이런 죄를 태만의 죄라고 이야기했어요. 자기를 발전시키지 않는 죄, 더 나은 자아로 나아가고자 하지 않는 죄, 내 삶에 그냥 주저앉고 머물러 앉아서 여기가 좋사오니 하는 죄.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를 닮아 자기를 발전시키고 더 나은 모습으로 나아가고자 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는 죄, 그거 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나는 대세에 붙어서 힘에 길들여져서 힘 있는 자들 그 뒤에서 그냥 떨어지는 떡고물이나 먹고 살자 하는 거예요. 그 안주한 태만한 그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것도 죄야라고 말하는 거예요. 힘을 가진 자들, 힘을 행사하려던 자들만 죄가 아니라 당하고 있는 자들, 머물러 있는 자들, 팔자 탓하는 자들, 운명이니 하는 자들, 이렇게 사는 게 좋아하는 자들, 그냥 이렇게 살다 죽을래 하는 자들, 그것도 역시 죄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는 이전보다 지금 얼마나 성장해 있는가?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내 본연의 사명에 대해서 나는 집중하고 생각하고 고민하고 있는가? 그냥 이렇게 살다가 가는 똑같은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나를 부르셨는가? 하나님이 노아를 부르셨듯 나도 부르셨는데 그럼 나에게 주신 사명은 무엇인가? 나를 통해서 어떤 영향력이 발휘되기를 원하시는가? 여러분, 영향력이라는 것은 높고 위대하고 거창한 자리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영향력이라는 것은 그 어떤 자리에서도 발휘되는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그렇다면 나는 바로 그런 영향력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는 나의 유한함을 인정하면서도요, 겸손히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이 빚어준 사람, 하나님께 빚은 바 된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하면서도 하나님 앞에서 뒤로 숨지 않고 하나님 가까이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은 나에게 어떠한 삶을 원하시는가? 하나님은 나에게 무엇을 원하고 바라고 계시는가를 좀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권면하건대 팔자 탓하지 마십시오. 운명 탓하지 마십시오. 상황 탓하지 마십시오. 환경 탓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인은 그 자리에서 영향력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가 있는 자리에서 영향력이 발휘되는 사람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머물러 있던 자리를 털고 일어나십시오. 안주했던 자리, 익숙한 자리, 길들여졌던 자리, 그 자리 털고 일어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 앞에 직면하셔서 하나님 나에게 무엇을 원하고 계십니까? 내가 어떻게 살아가면 좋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즐거워하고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그 일을 다시 기억해내서 찾으십시오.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뜨아 가족들의 모든 하루가 하나님 앞에서 멋지고 아름답게 빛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를 돌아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누리고 있는 것, 그것이 누군가의 압박이 되고 억압이 되고 착취가 되지 않았는지 살펴보면서 동시에 내가 내 자리에 머물러 안주하며 태만의 죄는 짓고 있지 않은지 살펴봅니다. 바라옵기는 하나님 머물러 있다면, 안주해 있다면, 눌러 있다면 그 자리를 털고 일어나게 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 하나님의 손을 잡고 걸어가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이 땅에 약하고 눌리고 억울한 자들, 하나님 그 가슴에 한을 풀어주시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새로운 공기, 새로운 숨을 얻게 하여 주시며 안주하고 무력하게 자기의 자리에서 태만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새 힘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 자리를 털고 일어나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따라 복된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